안녕하세요. 통일부동산 이혜민입니다. 저 오늘 석모도에 나와 있어요. 이제는 사람이 참 간사하죠? 이제는 자꾸 그늘을 찾게 돼요. <laughs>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추워 추워 이러고 지금 막 만물이 막 소생한다 이랬는데 이제는 그늘을 찾게 되네요. 아, 오늘은 제가 지금 석모도에 나와 있는데요. 아, 제가 지금 현재 여기 나와 있는 곳은 석모도, 석모도 대교에서 일 분, 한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동네예요. 근데 지금 현재 얘는 그냥 근린생활 주택으로 되어 있어요. 뭐 주택은 우리 이제 세컨으로 일반인들이 사실 수도 있지만 또 법인이 구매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근린생활 주택을 아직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요. 근데 여기가 토지 평수가 백삼십육 평에 건평이 스물두 평. 어, 금액이 요즘에 여러분들 다들 힘드시죠? 코로나 때보다 아마 지금이 다들 더 힘드시지 않을까 생각해요. 그래서 저희 부동산들도 보면은 지금 현재 많이 이제 옮기시는 분들도 많이 생기더라고요. 참, 아, 경제가 빨리 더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힘든 경제만큼 금액도 합리적으로 얘가 백삼십팔 평, 그 다음에 건물이 스물두 평 신축입니다. 금액은 이억 육천오백, 이억 육천오백에 오늘도 통일부동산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쁘게 영상 만들어 가지고 보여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석모도에 있는 작은 타운하우스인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주택들이 뜨문뜨문 지금 한 다섯 집 정도 보여요. 근데 이 전원주택들이 그 손님들이 구매를 하실 때 보면은 제일 안쪽 거 먼저가 구매가 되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 산자락 바로 아래에 있고요. 향은 정남향, 그 다음에 앞에는 영구 조망.
어, 저는 이 집이 제일 마음에 드는데 지금 이 집을 여러분들한테 선물해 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영상을 촬영하면서 고객님들한테 방금 이런 전화를 받았어요. 사장님, 제가 지금 나이가 팔십인데 제가 건강상 강화에서 전원생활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전원생활을 해서 주택을 사는 거는 문제가 없는데 나중에 잘 팔릴까요? 아, 저한테 그거를 먼저 물어보시는데, 아, 왜 사지도 않았는데 벌써 파실 생각부터 하세요? 라고 저는 이제 웃음으로 넘겼는데, 제 나이가 지금 팔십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조금 가슴이 조금 먹먹하더라고요. 그쵸? 여러분, 전원주택을 사시면은 또 언젠가 파실 거를 계산을 하셔야 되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제가 특히 권해드리는 물건은 나 홀로 주택이 아니고, 그리고 내가 손을 많이 봐야 되는 그런 주택이 아니고, 그렇게 크든 작든 그래도 조그맣게라도 이렇게 타운하우스가 이루어져 있는 이런 평지에 이쁜 타운하우스를 주택을 사시면은 여러분들 나중에 사시다가 다시 이제 서울로 돌아가시더라도 전혀 그때 파실 때 전혀 문제가 되실 것 같진 않습니다. 그리고 금액대도 이억대, 이억대 중반, 이억 육천오백 괜찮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 이 집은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내 전용 주차장이 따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향은 정남향이고요. 앞에 해명산하고 지금 옆에 또 산으로 해갖고 산으로 전체적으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택은 지금 약간 도로보다 한 여기 한 육십 점 정도가 살짝 위로, 살짝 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내 경계를 정사각형으로 이쁘게 펜스를 쳐놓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이제 내 사생활 같은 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여기 지으신 건축분께서는 여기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텃밭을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 텃밭은 여러분들이 사용 목적에 맞춰서 더 넓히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공간, 여기 지금 현재 야외 수도랑 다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이쪽 공간이 넓기 때문에 여기가 집 평수가 스물두 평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창고 같은 거라든지 정자 같은 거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이쁘게 설치하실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아, 그렇게 되면 여기가 또 햇볕도 정남향이기 때문에 햇볕도 잘 들고, 그리고 공간도 이렇게 활용하기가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다가 정자도 놓으시고 그네도 놓으시고, 정말 여기가 바로 옆에가, 자, 여기 화면 잠깐만 돌려볼게요. 여기 바로 제, 우리 집 바로 옆에가 산이에요.
야, 나지막한 지금 산인데요. 어, 여기 여러분 여기 오시면은요, 이 산에서 나온, 나오는 진짜 피톤치드 맞-, 맞으시면서 정말 힐링 되시고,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조용하거든요, 이 동네가. 그리고 여기에서 접근성도 좋아요. 항상 이제 뭐 마트나 어디 가실까 항상 걱정하시잖아요. 여기서 온 외포리 하나로 마트까지 차로 십 분 거리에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도로 자체가 넓기 때문에 우리 나이 드신 분들이 오셔가지고 운전하실 때도 조금 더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이 주택은 지금 현재 스물두 평인데요. 방은 두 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어요. 그 방은 아주 큼직큼직하게 잘 되어 있으니까는 제가 안에 들어가서 이제 설명드릴게요. 이 주택은 지금 신축으로서 목조주택인데요. 어, 여기 지금 현재 여기 이 데크 같은 경우도 일반 방부목이 아니고 합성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이렇게 방부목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이렇게 부풀어 오른다거나 삭는다거나 세월이 지나면 삭을 염려가 있는데 여기는 그럴 염려 전혀 없으시고요. 여기가 이제 햇, 지금 햇볕이 지금 정남향으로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조그맣게 이제 어닝이나 이렇게 해서 썬룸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도 이 공간 여러분들 다목적으로, 여기는 거실에서 나오는 문, 그 다음에 여기 데크 이쪽으로 여기 창문 보시면은 여기서는 안방에서 바로 나오실 수 있게끔 데크까지 연결돼서 나오실 수 있게끔 되어 있으니까 이 공간을 좀 이렇게 막아가지고 활용도 있게 사용하시면은 너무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실까요? 자, 이제 주택 내부 여기 들어오실 건데요. 아, 여기가 이제 평수가 스물두 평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 전실 공간 같은 경우도 올 화이트로 전부 다 이렇게 색칠하셨고요. 아, 그리고 이 집이 스물두 평인데도 제가 왜 이렇게 넓어 보이나라고 봤더니 이 천장고가 지금 여기 사 미터로 여기 아주 그냥 개방감 있게 천장고 넓게 빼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 거실 창에서 바로 이제 데크로 나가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저 픽스 창으로 해가지고 거기 간접 햇볕 같은 경우도 들어오실, 들어오기 때문에 저녁에는 별빛, 그 다음에 낮에는 햇빛, 항상 저기서 그림 같은 액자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그냥 저절로 힐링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쪽은, 자, 여기 좌측으로 안방입니다. 여기 안방 보시면은요, 이쪽 벽면 쪽으로는 열두 자 붙박이장 충분히 들어가실 수 있는 널찍한 공간 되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지금 바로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는, 어, 여, 여기 오시면은 여러분 사실 에어컨이 필요가 없어요. 여기하고 여기 양옆에 여기 동, 서쪽하고 해가지고 여기 바람 창문이 와, 정말 그냥 장난이 아닙니다. 장난. 저 숲속에서 들어오는 바람이 이 두 개 문을 열어놓으니까 완전히 그냥 공기 자체가 굉장히 틀려집니다.
자, 여기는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여기 보시면은 이쪽 벽면서부터 이쪽까지 열두 자 붙박이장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아주 큰 공-, 거리 되시고요. 이쪽에도 밖에 보시면은 바로 숲속이에요. 그래서 내 사생활이랑 내가 진짜 여기서 그냥 나시 차림에 속옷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그냥 나, 나 혼자서 힐링. 여기 그냥 사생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보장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기역자로 상부장, 하부장 해갖고 이렇게 싱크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김치 냉장, 네, 저기는 일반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하나 넣을 수 있는 공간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에 세탁기, 그 다음에 건조기, 그 다음에 김치 냉장고 넣으실 수 있는 여기 다용도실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으로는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그 옆에다가 창고를 조그만 거를 하나 지신다거나 아니면 이동식 창고, 요즘에 이쁜 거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게 지시면은 아, 아무리 큰 살림을 하시는 우리 사모님이라도 뭐 수납 같은 거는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요즘에는 워낙 경기가 어려워서 다들 어렵고 다들 힘드셔서 사실 비싼 매물은 손님들이 쳐다도 안 봐요. 다들 힘드신 거 다 똑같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건축주 분들하고 최대한 상담을 오래 해서 금액을 여러분들이 정말 합리적으로 사실 수 있는 금액에 저희도 최대한 맞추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내리, 내린 결론이 오늘의 주택 금액 최종 가격, 토지 평수 백삼십육 평, 건평 스물두 평, 신축, 근린생활 시설로 지금 현재 되어 있고요. 금액은 이억 육천오백, 이억 육천오백에 여러분들한테 정말 힐링될 수 있는 나만의 주말주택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